그러니까 어머, 큰일 났네.
그렇다.
어, 여기 조슈아 트리 같아. 그죠? 이렇게 어떻게 가는 길마다 다 살랑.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Botanical Garden 가요. 그래가지고 가기 전에 집에서 한 이십 분 조금 넘게 걸린대요. 그래서 스벅 가서 팬티 사이즈, 팬티 사이즈 샀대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도 요즘 막 이걸 시작했는데 이렇게 얼음만 따로 받아요. 어, 되게 예쁘네 이거. 어, 하늘 너무 멋있다요.
구름이 많아.
이게 자주 놀러 가는데 왜 이렇게 오랜만에 가는 것 같지?
이렇게 자주 가는데 지금. 도킹 얘기.
아, 날씨 너무 좋다. 바람이 좀 차요, 근데. <laughs> 바람이 차고 해는 뜨겁고. 반반이지 뭐.
그렇죠.
아, 이렇게 하고 여기로 들어가. Wow. Entrance exit이 저기 위에 있네. 저기 위에.
어디가 어딘데?
여기. 제일 위에 북쪽. 또 제주도 갔네. 큰일 났네. <laughs> 어딜 가나. 좋으면 다 제주도. 어머, 얘 봐. 어떡해. 연보라색이야.
Dual face covering 적혀.
이거. 어머, 큰일 났네. 어머, 살랑살랑. 어머, 우리 집 앞에 많은 금락조.
이거는 그냥 아직 제대로 안 들어간 거 아니야? 길에 빈 거 아니야 그냥?
어. <laughs> 맞아. 지금부터 이렇게 에너지 소비하면 안 되는데. 여보, 나무 냄새나, 그지?
응, 여기 좀 냄새가 난다.
응. 어젯밤에 비 왔나 봐요. 그래서 지금 흙 냄새, 풀 냄새가 많이 나요.
음, 맞아. 그래서 좀 더 나는 것 같아.
어. 아, 좋다. 아, 힐링되네.
라이브 가지고 있지. 시티보다 이렇게 좋-
어, 난 시티보다 이런 게 더 좋아. 지금 저희가 보세요. 아까 여기서 시작했어요. 그런데 벌써 여기래요. 우리 오 분밖에 안 걸지 않았어?
근데 우리 이제 절로 가야 돼.
어디?
들꽃 아니야, 들꽃?
아니, 근데 색이 어, 너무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너무 쨍해. 아, 이게 화면이 잘 나왔으면 좋겠다.
풀냄새.
아, 풀냄새가 지금
응.
와, 저거 봐. 요, 요거 보세요. 이렇게 슝 꽃인가?
응? Desert olive.
여기 새끼 도마뱀 있어요.
Desert agave.
근데 도마뱀이 많아요. 여기저기.
그니까 놀랍지도 않다. 어제 본 거는 엄청.
도마뱀이 너무 빨라서 안 귀여워.
어, 양. 알로에 olive.
어, 이거 보세요. 내 눈높이가 아니어서 못 보고 지나갈 뻔.
Blood lily.
남편이 지금 식물 이름 공부하나 봐요. 어, 여보 밀림이야. 조심해. <laughs>
주라기 월드.
주라기 월드. 주라기 월드 이런 데서 찍나?
약간 그런 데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뭐 행사하고 그러는 데 같아.
아, 여기도 이벤트 신청해서 그런 것도 한다 그랬었지.
프로포즈?
아니 뭐 결혼식이나 뭐 그런 거죠.
결혼식? 갑툭 연못.
응.
이거 연꽃 아니야?
냄새나 이게 연꽃 같아.
저거 마트에 파는 거 아니에요?
고 고귀하게 생겼다. 고귀하게 생겼어.
그러게.
나무 근데 저렇게 생겼냐?
사람이 만든 건가?
어, 아프리카가 second largest continent래.
아, 진짜?
어.
펄슨 뭐야?
첫 번째 어디지?
러, 러시아?
모르겠어.
아니면 중국?
아시아인가?
미국?
대륙, continent 대륙.
대륙?
나라가 아니라 대륙.
<laughs>
아프리카는 안 가봤어.
오, 진짜 크거든요. 이게 실제로 보면. 저희 키보다 훨씬 높은 데 있어요. 엄청 빨개.
주라기 공원.
아, 풀냄새. 저기 지금 전망대 같은 게 있어.
It's like Yosemite Falls.
오두막.
엄청 큰 시설이 있어요.
저기 올라가서 봐야겠다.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좀 달고 살자.
<laughs> 여기서 여기 여보에 벌레 많이 올 텐데. 네.
더 길고
<laughs> 작은 평상. <laughs>
<laughs> 항상 수박 썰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러게 수박 썰어야 되는데.
사람 사람 오기 전에 얼른 뛰어.
<laughs>
어, 비닐하우스다.
파노라마. 이거 비닐하우스가 영어로 뭔지 알아?
모르겠네. Greenhouse?
Greenhouse도 맞고 glass house.
아, 여기서 panoramic 저기 제공되는데.
네더레 음. 지금 남편이 저 멀리 고래가 보인다며. <laughs>
아니 이거 물이 이렇게 착착 이거 보여.
고래가 보인다며 나한테 보라고 하는데 스무스하니 끝이야 이게.
위에
아, 본 거 같아.
갔어. 어, 흰 게 갑자기 촥.
여기도 있다.
그러니까 흰 게 촥 올라왔다가 간다니까.
어, 여기도 있었고.
맞지? 저기 동영상인데. 수염 잘라야겠다. 템이.
음, 어? 여기에 동전을 왜 버렸지?
약간 여기도 그런 던져서 약간 하면 그런 거 있나 봐.
물이 내려와요. 이거 자연이겠지, 여보?
얘는 자연이지 않을까?
<laughs> 멕시카노.
멕시칸 가든 볼까?
어.
멕시코.
네, 지금 로즈마리가 있고요.
로즈마리는 또 스테이크지.
<laughs> 우리 여봉이 배고픈가? 아침도 밥 밑반찬에 먹고 왔는데.
저거 봐. 사람 해놨어.
그니까 아까 봤어.
사람이.
여기도 있잖아, 사람.
아, 맞네. 홍조수 해놨네, 여기.
그러게 되게 많이 꾸며놓으셨네.
<laughs> 어, 아, 저기도 뭐 이벤트 하나 보다. 행사.
행사?
응, 저기 꾸미고 있어.
아, 그렇네.
결혼식도 이런 데서 하고 하나 봐.
소규모 야외 결혼식?
다 막 춤추는 막 그런 걸로 다 해놨어.
저기서 뭐 하려나 봐요.
어, 소리.
여기서 이제 검객이 나타나잖아, 여보.
싱!
<laughs>
<laughs> 대나무 베고 싱!
아, 진짜 웃겨.
점술.
<laughs> 팅팅. 검객이 왔다 갔어.
아, 그러게.
검객이 베고 갔다.
<laughs> 관객이 이제 경지에 이르러서
<laughs>
판다선 잠수. 우리가 지금 입구를 안 들어오고 반대로 들어오는 Japanese 느낌도 나고.
네. 근데 여기가요, 지금 내가 여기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지도를 너무 어, 물, 똥물.
<laughs>
어, 물고기 있어.
물고기 있어?
저기, 어, 저거 봐.
어디? 아, 있네.
어, 자라다, 쟤.
아, 자라야.
어, 헐.
자라네. 물고기가 아니라 되게 많아.
어, 저기도 많네.
어, 저기도 많아.
저기도 있고.
우와.
애기들인가 봐, 여기.
어. 아, 애기들 여기 떠있네.
어.
여기. 여기는 Tropical Fruit Garden이래요. 어머, 이거 향 너무 좋다, 지금.
조심해. 향 너무 좋지?
음, 향 되게 나네 여기는.
모링가 향 난다. 아, 여기.
모르는 단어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여기.
나주배. <laughs> 어, Red grapefruit.
<laughs> 여기 열매.
어,
나 무화과가 영어로 뭔지 모르겠는데 그림은 무화과인데.
어 그렇네.
무화과 잘 익은 거 진짜 맛있는데.
Ancient fruit. Southwest Asia.
옛날에는 무화과 왜 먹는지 뭐 먹는 거 같아.
어, 이거 이건가? 근데 내가 아는 무화과랑 안, 똑같이 안 생겼는데? 더 익어야 되나?
얘가 이, 그치, 익어야겠지. 아보카도? 아보카도 나무? 누가?
Central America.
얘가?
요거다. 어, 저기 있다.
오!
엄청 많이 달렸다.
오! <laughs> 오, 아보카도!
<laughs> 저 돈이 얼마야 저기?
이거 이거 봐.
<laughs>
아니, 아보카도가 이렇게 큰 나무에서 자라는 거였어요?
어.
대박. 우와. 어, 진짜 많아요.
저 하나 챙겨가고 싶다. 마트에서 파는 건 똑같은 사이즈야.
어, 우와, 엄청 잘 익었어. <gasps> 아보카도 나무 처음 봐.
그러게. 되게 잘 자라나 보다.
어, 이렇게 큰 나무에서 자라는 거였구나.
저것도 되게 많이, 되게 많이 났어, 아보카도.
우와. 오, 되게 많네.
어, 쟤
저 낑깡이야? 나 낑깡 완전 좋아하는데. 어, 여보, 여기 낑깡 떨어졌어.
빼먹었나 보다.
이거 낑깡인가 봐요, 낑깡. 낑깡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이건 제주 가면 더 많아.
맞아. 제주 귤밭 진짜 이쁜데.
음.
파파야 주스 맛있는데.
음, 저렇게 나는구나.
파파야. 아니, 근데 나무에 어떻게 나무까지 딱 끝에 이렇게 주렁주렁 달리느냐.
그러게. 종류인가 봐.
바나나.
어, 음, 많이 열리네.
바나나 되게 많이 열린다. 우와. <gasps> 맞아, 이게 바나나 꽃이라고 했어.
이게?
어.
와우.
휴. 아, 나무 진짜 무겁겠다.
조슈아 트리인가?
어, 이거 조슈아 트리 같아.
저 특이하게 생겼어. 위가 어떻게 저렇게 나냐?
그치?
징그러.
저희 조슈아 트리 갈 거예요.
불쌍하다.
코크를 만드는 오크인가 봐요.
응. 그래서 콜콕한가 봐.
특이하게 생겼어. 아, 무슨 시멘트 같네.
이걸로는 와인을 몇 병을. <laughs>
<laughs> 잔인해. 어쩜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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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랄까? 깔끔하게 생겼어요, 나무가. You're from Australia?
Yeah, I'm from here. <laughs>
좀 좋아하는데.
유칼립투스.
아우.
여보 먹어. <laughs> 유칼립투스 나 먹어.
<laughs>
취해 있어.
유칼립투스 그 배톡티. 얘는 나무 약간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뭐 무?
그러게. 항아리처럼 생겼어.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위는 얇아.
<laughs> 아, 하체를 좀 빼셔야겠어요.
퀸즐랜드 bottle tree래.
Bottle?
어. 그래서 bottle.
아, 병 같다고?
어. 퀸즐랜드.
응, 저희 벌써 다 봤나봐요. 여러분, 십팔 불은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가지가 좀 없지 않아 있다 이게.
응. 아니, 좋긴 한데 십팔 불은 좀 비싸고요.
응. 이만 원 내고
그리고 내가 어딜 보고 있는지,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는지 잘 몰라.
맵이 없어.
표지판은 있는데 좀 이 특성상 길이 막 꼬불꼬불 막 돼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잘 모르겠고 막 그러네. 한 십 불만 하면 참 좋겠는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 한 십 불도 솔직히 <laughs> 팔 불?
<laughs> 십 불은 줘.
응.
관리해야지.
아이 뭐 그래 한 십 불?
<laughs>
We have some California poppies that just opened.
오.
Aren't they gorgeous?
<laughs> 우와. <laughs> 아, 웃겨. 모두 다 탈 수 있는 건가 봐요. 저희 지금 본의 아니게 다시 올라가고.
Awesome.
어.
오.
Which way we want to go?
Well, it looks like you're going this way, so <laughs> that's it.
Tropical. <laughs>
Hey, y'all.
Hi.
Hey.
<laughs>
This is so fun. This is like amusement, right?
So this is the easy way to the waterfall.
아,
Awesome.
아.
This is all Australia, New Zealand over here. Okay. You have to bring your brother.
재밌어요, 보.
시원해.
예. 저희 이거 탔어요.
확실히.
재밌어. 바람, 바람 맞으면서 타고 다시 올라왔어.
<laughs>
<laughs> 이제 어때? 본전 뽑았어?
아직도 좀 부족하긴 해.
아직 조금 부족해? <laughs> 아.
어, 이거 귀
우와. 여보, 이것 봐. 이거 지금 보라색에 여기 이 둘레에 노랑노랑노랑노랑 있어.
노란색.
나무가 진짜 다르게 생겼죠. 얘랑 얘랑.
그러니까.
삐용.
그래도 fruit 그 area가 좋았어.
그래, 나도.
<laughs> 진짜 아는 게 나왔어.
아, 오늘의 킥은 아보카도다.
응. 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그렇게 나는 거 알았지, 이제.
오늘의 킥은 아보카도입니다.
그렇게 많이 나는데 왜 이렇게 비싸냐고.
<laughs>
분명히 떼가는 사람 있어. 내가 봤을 때 저거.
설마.
있어 있어.
처음 들어올 때 있던 건물 들어가 보려고요.
Education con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보존하는 애들인가?
예민한 친구들?
대우받네.
<laughs> 털났어. 우와.
카카오.
코코아. 이런 걸 파네요. 모종 파는 건가 봐.
가자. 여기 별거 없네.
그러게.
Thanks for visiting.
Thanks for visiting. Bye. 미라마 레이크 왔습니다. 저번에 이어 두 번째인데 오늘 반대 방향으로 갈 거예요. 저쪽 중앙 시작하는 데가 view가 좋은데 거긴 좀 이따 찍어야겠다. 어? 여기가 지금 미라마 레이크인데 여기 있죠? 이렇게 도는데 두 시간 걸린대요. 스타트. 여기는 철장 view. <laughs> 여기는 철장 view네. 반대편이 더 좋은가? <laughs>
아, 어차피 절로 가면 절로 가잖아.
휴전선? <laughs> 시작은 이렇게 보이네요.
District
남편이 지금 막 빨리 걸어라 해가지고 저를 끌고 가고 있어요.
하루 와서 빨리 걸어.
자기 배 이거 보세요. 지금 끌고 가고 나 지금 끌려가고 있어요.
이거 터지기 전에. <laughs> 어, view 봐, view.
<laughs> 또 터지기 전에. 어, 여기가 지대가 높아가지고 내려다 보이네요. 이제 양옆에 철장을 지나면 저기부터 이제 네이처다, 네이처. 네이처.
여기 seagull들이 쫙 앉아있어.
어, 그렇네. 아, 바람 분다. 이제부터 볼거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계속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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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거야.
그러니까 꼬불꼬불한 게.
그 아까 모양대로.
어. 저번에 제가 처음 왔을 때 반대편으로 걸어서 왔었었는데 그때 한 시간인가 걷고 포기했지?
삼십 분 갔다 삼십 분 돌아왔지.
돌아갔어. 아, 삼십, 아, 삼십 분 걷고 삼십 분 뒤로. 그 영상도 찍었는데 그 영상은 어디? <laughs>
언제 올려?
그 영상은 돌아가셨나? <laughs> 지금 영상이 너무 많아요.
아, 너무 예뻐요. 확 트였다. 아, 저 나무 한 그루.
음.
아,
저게 그 아까 viewpoint 있었던 그 나무인가 봐.
어, 맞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지금 우리한테 조금 더워. <laughs> 좋아?
아니야, 지금 딱 좋아. 어, 습하지 않잖아.
나만 덥나 봐.
저희가 그 주차장이다. 지금 직선으로 가까운데.
벌써 이만큼 왔어요. 뭐?
근데 아직 한참 가야 돼. 이런 게 많아. 음, 몽이 복근 있잖아.
나?
일, 원, 원팩.
복근?
원팩. 바지 입어서 지금 투팩.
<laughs> 기가 막힌다 진짜. 참.
볼록.
나 정도면 나 뚱땡이는 아니야.
배볼록.
배는 볼록하라고 있는 거야 원래. 아, 근데 진짜 하의가 안 맞아요. 옷이 올챙이 배.
올챙이 배.
말 잘해라. 어, 할아버지 저번에 왔을 때 할아버지 두 분이 물을 엄청 큰 통을 양손에 하나씩 들고 가시는 거예요.
응. 원 갤런짜리.
어, 근데 저희 뒤에 있었거든요. 근데 막 계속 걸어오는데 우리가 걷다가 적당히 이제 포기하고 집에 가자 해서 돌아왔는데 할아버지들이 우리한테 너네 벌써 가냐고. <laughs> No! 막 이러면서 저희 가야 돼, 더 가야 된다고.
목 막혔어.
어, 그랬어요. 그때 너무 무방비 상태로 와가지고 오늘은 모자도 쓰고 선크림도 잘 발랐어요. 어떻게 가는 길마다 다 그림이에요. 우리 얼마나 왔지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거 이거 이렇게 두 개 남았어.
어, 삼분의 이는 온 것 같다, 그지? 살랑살랑 잠깐 앉았어요.
아.
무릎이랑 발목이 살짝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이거 웃길 것 같아. 처음에 막, 아, 이 정도는 걷지 막 이랬는데
<laughs> 개뿔. <laughs> 끝이 안 나네.
<laughs> 갑자기 앉아서 아, 무릎이 아파요. <laughs> 엄청 단디 준비하고 왔는데 오늘 아, 배가 너무 고파.
맥도날드 치킨.
우리 그래서 파파이스 갈 거예요. 파파이스. <laughs> 여기 근처에 파파이스 있대. 맛있는 파파이스 치킨 먹어야지. 우리 건강하려고 걸은 거잖아. 살 빼려고 건 거 아니잖아.
무슨 소리지? 무슨 논리지 이게?
한다. 지금 너무 배고파. 어떡해.
응?
아무튼 저 이제 다 왔어요. 드디어. 여봉아, 보통 어, 어, 지금 어느 정도 걸렸다고 그랬지?
지금 팔십오 분 육 점 오 킬로미터.
팔십오 분?
근데 우리가 그 전에 빼먹은 것까지 합치면 한 구십오 분?
팔십오 분. 응. 그래.
응.
아, 오늘 운동은 끝났다. <laughs> 뿌듯하다.
그러게. 생각보다 코스가 기네, 여기.
응. 여기 이렇게 앉아있는 테이블 있고 사람들 막 피크닉하고 있어요. 아, 좋다. 응. 새소리 어쩔? 뭐, 오리가?
기네.
어머, 어머, 빵딩이 봐.
간다.
잘가. 거위가 막 걸어다녀요, 혼자. 놀러 나왔나 봐.
무서운지 모르게.
한 시간 반 걷고 이제 가요. 수고했어요.